이거 엔진 안으로 안 말려 들어간 게 천만다행이네. 내가 아까 악셀링을 막 했는데 엔진 박살날 뻔했네, 잘못하면. 자, 터보 작업하고 지금 시운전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터보차저에서 소음이 났던 차량이었으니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소음이 나냐 안 나냐의 문제가 있고, 이 차는 오일을 너무 교환을 안 해서 무려 6만 킬로가 될 때까지 한 번뿐이 교환을 안 했던 차량입니다. 15,000킬로에 한번 교환을 하시고 지금까지 한 번도 교환을 안 하셨다니까 지금 64,000이니까 한 4만, 아니 5만 킬로 정도를 오일을 무교환으로 주행을 하셨던 차량인데 터보차저 축이 부러졌어요. 축이 부러졌었고, 부러진 이유는 오일 교환을 안 하면서 오일의 슬러지가 들어가는 오일 라인, 터보로 들어가는 오일 라인을 구멍을 막아서 터보에 오일 순환이 안 돼서 고장이 났었던 상황입니다. 그래서 신품 터보를 교환하려고 했으나 너무 가격이 비싸서 터보를 rebuilt를 했었고, 일단은 시운전하면서 소음이 나는지를 한번 확인하려고 나왔습니다. 현재까지 경고등이 점등되거나 하는 건 없고, 차량의 초기의 증상은 차주분은 차가 안 나가는 거에 대해서는 잘 몰랐었고, 엔진 경고등이 들어왔었고, 그리고 가속 시에 이상한 소음이 났었어요. 철판 떨리는 듯한 소음. 그래서 확인을 해보니 센터에서 엔진오일이 없었다 라고 판정을 받았고, 두 번 정도 오일을 새로 교환을 하신 후에 계속되는 경고등과 소음이 나서 입고를 하셨던 케이스고, 가장 중요한 건 오일 교환을 안 하셨던 게 가장 큰 문제가 됐었고요. 엔진이 데미지를 안 입은 것만 해도 다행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가속을 할 때 철판이 떨리는 듯한 징 하는 소음이 났었던 차량이라 지금은 그런 소음은 말끔히 없어진 것 같고 rebuilt가 잘 된 것 같아요. 문제는 이 차가 그간 너무 오일을 교환을 안 했었기 때문에 이 안에 슬러지는 어마어마할 거라고 추정이 돼요. 추정이 되고, 그로 인해서 앞으로도 계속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여지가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물론 이제 터보로 들어가는 오일 라인은 막혀 있던 거를 확인해서 제가 다 뚫어서 조립을 하긴 했지만, 당분간은 오일을 빨리 교환하고 항상 플러싱을 하면서 오일 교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샵으로 돌아가서 일단 오일을 다시 한번 교환을 하고 출고를 하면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엔진오일 교환 잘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누누이 강조를 해도 다들 신경을 안 쓰시는 것 같아요. 잘 하시는 분은 잘 하시는데 엔진오일을 왜 교환을 하는지조차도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, 특히 터보 차량의 경우에는 문제가 상당히 많이 일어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자, 시운전 후 차 큰 문제 없는 걸로 확인이 되고, 일단은 플러싱을 해서 엔진오일을 한 번 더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통을 넣고 시동을 걸어 봅시다. 시동은 10분을 걸어주라고 매뉴얼에 써 있으니까 이 상태로 10분 후에 오일 교환을 해보도록 하죠. 자, 이제 플러싱을 하고 오일을 드레인을 하고, 그런지 오래 안 된 오일인데도 오일이 상태가 뜨거워, 상당히 좋지 않은 거를 볼 수 있어요. 자, 이제 오일도 교환했고 출고할 일만 남았네요. 오일 교환이 마지막으로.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다른 거 없어요. 제발 엔진오일 교환 좀 자주 합시다.